인생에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근본적이고 또 아주 중요한 질문일 것입니다. 나의 정체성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또 삶의 방향이나 목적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 이 문제로 인해서 나의 삶이 쉽게 무너지기도 하고 또 반대로 풍파가 오더라도 우리가 견딜 수 있는 뿌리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은요, 이에 대한 질문과 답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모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그렇게 지내고 있을 때가 아니라 왜 나이가 들고 약해졌을 때 불러서 사용하셨을까라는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모세의 젊은 시절과 탄생에 대해서 그 기록들을 한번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그의 탄생은요, 아시는 것처럼 평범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특별한 아이로 태어났고요. 또 많은 남자 아이들 중에서 목숨을 건지고 또 나일강에 띄어진 모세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애굽의 궁중에서 지낼 수 있도록 키워지도록 그렇게 돌보셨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그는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요. 맛있는 음식들을 먹었고요. 부족함 없이 자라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건강하고 건장하면서 정의로운 청년으로 컸습니다. 모세가 히브리 사람들을 학대하는 애굽 사람들을 쳐서 죽인 사건을 보자면 분명 살인이라는 죄를 지었기에 잘못된 행동이었지만 어쨌든 그의 편에서 본다면 그거는 정의로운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악보다는 선의 편에 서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일들을 그냥 보고 있지 못했습니다. 후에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했을 때의 일도 그렇습니다. 이드로의 7 딸들을 만났는데요. 그들이 양떼들을 물을 먹이려고 우물로 왔을 때 다른 목자들이 그 딸들을 막대합니다. 자신들의 양떼에게 먼저 물을 먹이려고 하는 상황에 모세는 그의 딸들의 편에 서서 물을 먹이는 일을 돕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돕는 선한 마음이 그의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분명 이것을 보자면 분명 정의로운 사람이었고요. 추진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생각하기에 와, 완전 리더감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그때 당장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세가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았을 때, 그리고 호렙산에서 부르시는 장면, 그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신 그 사건이 기록된 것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계속 지켜보고 인도하셨겠지만요. 그렇다면 우리는 모세에 대해서 이해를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하필이면 나이가 들고 약해졌을 때 그를 부르셨을까? 모세가 젊었을 때의 기록에서 그것을 찾을 수 없다면요, 미디안 광야 생활 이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3장 11절을 함께 보면요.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이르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께 하는 모세의 대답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모세를 부르시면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엄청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건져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의 리더가 바로 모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혈기왕성했던 젊은 날의 모세였다면 어땠을까요? 와, 하나님 잘 고르셨네요. 사람 잘 고르셨습니다. 아, 제가 하겠습니다. 약한 자를 위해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했겠죠. 그래, 나에게는 젊음이 있고 힘이 있고 재능이 있어. 나에게는 지혜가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며 미디안 광야에서 살아온 모세는 이제 80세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그 광야 생활을 한 40년은 했을 것입니다. 그는 점점 자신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했는지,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내가 누구인지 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그런 일을 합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인이 세팅해 두었던 정체성이 무너져 내렸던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만약에 내가 모세라면 어땠을까 생각해 본다면 저는요, 신대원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늦게 가게 된 신학교여서 저에게는 너무 특별했고 인생의 목적을 찾은 것 같은 그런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학교를 다녔고 또 최대한 오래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생겨서요, 결혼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행복의 시작이기도 했지만 정체성의 큰 혼란을 가져오는 그런 전환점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그냥 사역자가 아니라 목회자의 아내로서의 역할에 대한 기대가 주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미처 미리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절정은 저기 뒤에 있는 아들 권유리를 낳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최소한 2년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은 아이의 생명이 저의 책임과 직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릴 겨를이 없었고요. 앞으로 나는 그냥 아내로서, 엄마로서 살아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서 그때 당시에는요, 하나님께서 저를 엄청난 일에 쓰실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도 제가 달려가겠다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런 열정이 있었는데요. 언제까지일지 모르는 이 전환점이 저에게는 막연한 터널처럼, 어두운 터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것을 생각한다면 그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의 모세는 어땠을까? 그 기간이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세팅해 두었던 자기의 정체성을 포기하고요, 내려놓는 그 과정이 40년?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장 22절을 함께 보시면요. 그는 십보라와 결혼을 하고 그냥 눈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낳게 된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나요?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였는데요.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나그네로 규정짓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시간이 지나서 나에 대한 확신이 모두 떨어지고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이구나 하시면서 모세를 부르러 다가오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 이제 끝났다 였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시작이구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자신이 정한 정체성을 모두 벗어버리고 자신에 대한 그 확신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그의 정체성을 다시 세팅하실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누구인지가 스스로 정할 수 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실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모세는 이제 정말 종이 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엔 반대로 지금이 아니다라고 판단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기준이 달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한껏 위축되고 용기를 잃어버리고 자신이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하고 있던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런 모세에게 애굽의 백성들을 바로 앞에서 나아가서 그 백성들을 탈출해내는 이 사건이 어떻게 느껴졌을까요? 어떤 핑계를 대서든 그 상황을 피하려고 합니다. 다음 3, 4장의 내용을 함께 보시면요. 네, 눈으로 보시고 제가 그 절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언급해드리겠습니다. 3장 11절을 보면요. 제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그런 일을 합니까? 라고 말을 하고요. 13절을 보시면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어떤 신으로 설명해야 합니까? 그리고 4장을 보시면요. 1절을 보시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라고 핑계를 대고요. 13절에 보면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좀 보내소서. 저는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피하고 싶었지만 모세에게 남아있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순종이었습니다. 모세는 결국 순종해서 두려움을 안고 애굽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의 모습은요, 여전히 불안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애굽으로 갔을 때 많은 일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모든 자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머리를 조아리면 좋았겠지만 즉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모세에게 많은 의심과 두려움이 엄습했을 것입니다. 5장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아멘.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물음으로 두려워하던 모세에게 바로는 여호와, 그가 누구이기에 라는 말로 도전합니다. 정체성에 대한 혼란과 불안감을 가중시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요, 그러한 상황을 인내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았고 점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10가지 재앙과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모습을 모세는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옮겨가며 스스로의 정체성을 규정짓는 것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점차 깨달아갑니다. 그렇게 변화되었던 모세의 신앙 고백을요, 함께 보실 텐데요. 14장 13절부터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곳에 보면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뒤바뀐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하던 모세는요, 이제 담대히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는 존재가 되었고요. 하나님은 구원을 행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존재로 모세는 이해하고 신뢰함으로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정체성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문제가 아니라 그는 누구인가, 그는 어떤 분이신가 라는 문제가 그를 움직이는 원동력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기다려주셨다는 것을 저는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모세에 비하면은 짧지만 굵은 정체성의 혼란의 시기를 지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유치부 전도사라는 사역을 저에게 다시 맡겨주셨습니다. 사실은요, 자신감, 용기를 다 잃어버렸었고요. 모세처럼 저도 무언가를 이렇게 잘할 수 있어서 순종한 순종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저도 질문했습니다. 속으로 하나님 지금요? 진짜 지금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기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지금 부서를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지라는 생각이요. 부족한 제 모습을 보고 제가 용기를 잃어버릴 때마다 저를 붙잡아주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셔. 잘은 모르지만 내가 적임자라서 부르신 거야. 나는 못 믿어도 하나님 믿어보자. 이런 믿음이요. 그렇게 전도사 사역을 한 지가 지금 7개월이 되었습니다. 제가 잘 해내고 있을까요?
좌충우돌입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건율이가 어려서요. 설교하러 제가 나갈 때나 기도하러 나갈 때, 무엇을 진행하러 나갈 때 항상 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같이 멘트도 하고 추임새도 넣으면서 제 옆에, 어쩔 때는 옆에, 어쩔 때는 제가 안고 그렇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사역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하루는 주일 아침에 준비를 하면서 제가 가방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전도사답게 말끔하게 정장으로 잘 차려입었습니다. 그리고 기저귀 가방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요, 건율이의 물과 비상식량과 여벌옷과 물티슈와 그리고 비상 장난감과 여러 가지를 넣었거든요. 그렇게 넣고 나니까 마지막에 성경책과 설교 원고를 넣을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 한 구석에 낑낑대면서 그 구석에 끼워 넣었습니다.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가방 꼭 나갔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가방의 정체성이 뭐지? 애엄마 가방이야? 전도사 가방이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주일에 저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저를 빚어놓으신 모습이라는 생각에 그래, 그냥 이게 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이며 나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어떤 전도사로 내가 서야 하는가 라고 그런 질문에 빠져 있다면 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며 지금까지 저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또한 앞으로도 끊임없이 저를 인도하실 선한 목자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 있기에 저는 항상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나를 통해 지금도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를 목도하는 귀한 시간들로 보내고 있습니다. 모세에 비하면요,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에피소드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일들 가운데 모세에게 임재하시고 모세를 도우신 것처럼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에게 처음부터 가장 중요한 내용과 결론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3장 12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사실은요, 이걸로 끝입니다. 이보다 더 귀한 약속이 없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너, 다른 사람이 아닌 너 모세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는요, 처음에 내가 누구인가라는 문제가 너무 커서 그 말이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와 함께 계시다면 모든 게 게임 끝이라는 걸요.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끝을 알 수 없는 기다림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일 수 있고 자기 정체성이 무너져 내리는 것은 제가 겪어본 바로는 죽을 것 같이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시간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을 연단하는 귀한 시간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기다릴 수 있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갈 때 우리는 그분에 대한 믿음 때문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니라 그분에 대한 능력에 대한 신뢰가 나의 힘이 될 때 우리의 약함은 강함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내가 규정짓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시는 일들, 그리고 도전하시도록 이끄시는 나의 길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나의 가능성에 나의 정체성을 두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정체성을 그리고 그 뿌리를 둘 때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요, 절망하지 않고요, 쓰러지더라도 금방 일어날 수 있고요, 또 조바심 내지 않고 담담히 세상의 나그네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서 그분은 누구이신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묵상으로 옮겨가서 그분의 능력을 바라보며 겸손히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실 것입니다.